안녕하십니까? 네, 쌀쌀한 늦가을이지만 이 식물은 잎이 진한 녹색이고요. 튼실합니다. 네, 심장 모양의 잎이 종지를 닮아서 식물 이름이 종지나물입니다. 관상용으로 심기도 하고요. 들에서 자랍니다. 네, 제비꽃은 아니지만 제비꽃과 식물이고요. 제비꽃의 한 종류입니다. 귀화식물로 미국 제비꽃이라고도 합니다. 잎 모양은 제비꽃과 다르지만 꽃 모양은 비슷합니다. 꽃은 흰 바탕에 보라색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아주 화려합니다. 네, 종지나물도 식용과 약용합니다. 잎을 생쌈으로 먹어도 좋고요. 또 생무침이나 대추 무침 등으로 이용합니다. 꽃은 샐러드에 뿌리거나 꽃밥, 꽃전 등으로 다양하게 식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약재명은 자화지정이라 합니다. 뿌리 포함 전초를 이용합니다. 맛은 쓰고 맵고 성질은 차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이 약초는 피를 맑게 해주고 혈전을 억제하며 혈압을 낮추고요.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간을 건강하게 하며 또 눈에 좋은 약재입니다. 결막염, 안구 건조증에 좋고 특히 안압상승을 억제해서 실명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항암작용이 있고요. 각종 염증에 좋은데 천연 항생제라 할 만큼 효능이 좋습니다. 또 진통작용, 어지럼증, 불면증, 몸속 출혈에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건강에 좋고요. 노화 억제, 면역 증진에 효능이 있습니다. 나물로 자주 먹어도 건강에 유익하고요. 약재는 뿌리채 캐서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종지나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